오늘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 오늘 아홉 시에, 시간 따지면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여섯 시간 동안 고통당하시다가 오후 세 시에 운명하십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예수님께서 밤새 끌려다니면서 불법 재판 받으시고 이제 곧 유대인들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면서 예수님 이제 채찍에 맞으시는 시간이 이제 곧 다가오는 것입니다. 아, 그것을 함께 마음에 담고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면 어, 더 하나님 은혜를 깊이 묵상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예수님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부르죠. 유월절 의식을 통해서 한 주간 동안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드디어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 이제 장자의 죽음의 재앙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 애굽 온 땅에 일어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재앙으로부터 살아나는 법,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어린 양을 취해서 어떻게 해라? 그 피를 발라라. 그리고 어린 양의 고기를 먹어라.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의 고기를 먹는 방법까지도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오늘 이제 그 이야기를 할 겁니다. 왜 이런 방식으로 먹어야 하는가? 하나님은 여기에 무슨 영적인 의미를 담아두셨는가? 오늘 이제 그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떻게 먹으라 했는가? 팔 절 구 절 시작. 그 밤에 고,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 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으라. 어떻게 먹으라 하셨는가? 크게 두 가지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고기를 불에 구워 먹으라 그러셨어요. 구워 먹어라. 또 하나는 어떻게 해라? 무교병 쓴나물을 함께 먹어라. 이게 두 가지가 핵심이에요. 구워 먹으라는 거하고 또 하나는 무교병과 쓴나물을 함께 먹어라 그랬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가? 여기에 담긴 의미 먼저 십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왜 이렇게 먹어야 되냐면 시작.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따라할게요. 급히 먹어라.
급히 먹어라.
다른 말로 하면 빨리 먹어라 합니다. 왜 불에 구워 먹어야 되느냐? 빨리 먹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물에 삶아서 먹으면 시간 걸리니까 조리법 중에 최대한 빠른 조리법, 그냥 물에 구워 먹는 거예요.
그리고 또 왜 무교병으로 먹어야 되냐? 무교병은 발효시키지 않은 빵이잖아요. 발효시키면 시간 걸리니까, 숙성시키면 시간 없으니까 빨리 먹어라 그런 것입니다. 무교병, 그러니까 그 발효시킬 시간 없으니까 누룩 넣지 말고 얼른 빨리 만들어서 먹어라 그 얘기입니다. 왜 빨리 먹어야 되죠? 이제 곧 나가게 될 거니까 빨리 먹어랍니다. 즉 급히 먹어라, 빨리 먹어라, 여기에 담긴 구워 먹어라, 무교병으로 먹어라. 여기에 담긴 하나님의 의도는 뭐냐면 이제 곧 내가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곧 시행하리라. 따라하십니다. 곧 시행하리라.
곧 시행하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 어린 양을 먹는 방법을 통해서 선언하신 거예요. 내가 이제 구원을 시행할 것이다. 너희를 곧 애굽에서 나가게 할 것이다. 그 말 그대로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 밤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삼십일 절 시작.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바로가
완악했던 바로가 드디어 두 손을 듭니다. 얼른 나가라. 가서 너희 하나님을 섬겨라 하십니다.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빨리 먹어라. 왜? 이제 곧 나가게 될 거니까. 내가 너희를 내보낼 거니까. 그 말씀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 구워서 먹어야 되고요, 무교병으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누룩 넣지 말고 발효시키지 말고 기다릴 거 없다. 지체하지 말아라. 아니 좀 느긋하게 먹으면 어디가 어디 덧납니까? 왜 이렇게 빨리 먹어야 되죠? 바로가 나가라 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 보내줍니다. 그런데 곧 마음을 바꿉니다. 그래서 다시 잡아와라. 애굽의 병사들 보냅니다. 지체할 시간 없는 거예요. 바로의 마음이 바뀌기 전에 얼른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전 말씀을 다시 보면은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 시작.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소팡이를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라. 어떤 모습으로 지금 먹는 거예요? 떠날 차비 완전히 하고 먹는 거예요. 완전 군장 끝내고 나갈 준비 마치고 아예 지팡이까지 손에 들고 먹는 거예요.
이게 급히 먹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주 치밀하십니다. 아주 계획적이십니다. 우리가 무딜 뿐이죠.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대충 일하시는 법이 없어요. 완전한 하나, 완전하신 하나님, 계획적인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가 마음 바꿀 것까지 하나님은 다 계산하고 계신다고요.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세요. 그리고 여기에는 또 하나의 요구가 담겨 있는데요. 급히 먹어라 하는 데는 뭐냐면 내 믿음을 보여라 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봤습니다마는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숫양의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당시에 목숨 건 행위였습니다. 애굽 사람 앞에서 그렇게 한다는 건 목숨 걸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정말로 하나님이 일하시겠구나, 그걸 믿, 믿는 사람에게만 그렇게 할 수 있는, 믿는 사람만 그걸 할 수 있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양을 먹는 방법에 있어서도 하나님이 같은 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이제까지 아홉 번의 재앙이 내려졌지만 사실은 아무 일도 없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 바로 꿈쩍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열 번째 재앙을 내리겠다고 하시지만 긴가민가 하지 않겠어요? 정말로 그런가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걸 요구하시냐면 아예 떠날 차비하라는 거예요. 삶의 터전 여기 다 있습니다. 그냥 떠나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먹고 여기서 이미 몇백 년을 지금 먹고 산 사람들이에요. 그거 다 놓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더구나 이들은 노예들입니다. 노예들이 지금 떠날 준비를 아예 하고 있다는 거는 애굽 병사들이 들이닥치면 곧 죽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시는 거예요. 믿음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런데 그 구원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따라서, 따라서 하십니다. 축복도, 축복도 구원도, 구원도 믿음으로 받는다. 믿음으로 받는다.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제 곧 일하시겠구나, 역사하시겠구나. 우리는 기도하고 나면 뭔가 하나님이 바로 일하실 줄로 아는데 거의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부터 요구하신다고요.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빨리 먹어라, 믿음을 보여라, 여기 순종해라 하시는 거죠. 이 유월절 어린 양을 먹는 방법에서 하나님께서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의도, 두 번째는 무엇이냐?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왜 이렇게 먹게 하셨어요? 따라하십니다. 기억하게 하시려고.
기억하게 하시려고.
기억하게 하시려고.
기억해라 그거예요. 기억해라. 대대로 기억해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은 아예 이 날을 절기로 정해버리세요. 이 어린 양의 고기를 먹고 무교병을 먹었던 그날을 절기로 정해버리세요. 그래서 십칠 절을 읽어보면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그래요. 이 날을 대대로 지켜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무교절 지킵니다. 지금도 지키면서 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날을 절기로 정하시면서 이 날을 지켜라 하시면서 무엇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을까요? 뭘 기억하기를 원하셨을까요? 평생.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시작. 이후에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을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느니라. 따라서 하겠습니다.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나님이 기억하시라는 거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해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영원히 잊지 말고 기억해라. 그게 무교절 의식을 행하게 하신 이유예요. 또 하나가 있어요. 뭘 기억해라 하신 거냐면 신명기 십육 장 삼 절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무교병은 고난의 떡을 상징합니다. 지금이니까 그렇지 지금도 사실 뭐 발효시키지 않은 빵, 요즘은 제과점에 가면 뭐 쌀빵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생각 밀가루 빵보다는 맛이 없어요. 그 제빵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을 했고 뭐 다른 재료도 많은데도 그래요. 이 당시에 제빵 기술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은 아주 맛없는 빵입니다. 그런데 대대로 아이들에게 맛없는 빵을 먹이는 거예요. 식사 때마다. 빵이 주식이니까 이 사람들은. 그 맛없는 빵을 먹으면서 뭘 기억해라? 우리가 당했던 고난을 기억해라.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교병과 무엇을 함께 먹게 하셨어요? 쓴나물 함께 먹게 하셨어요. 아, 이 쓴나물 하면 뭐 생각나세요? 우리 어르신들, 특히 우리 권사님 주부들 뭐 생각나세요? 뭐 쓴박이, <laughs> 꼬들빼기 뭐 그런 거 무쳐 먹었다는 얘기예요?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쓴 나물은 뭐 우리는 뭐 우리 우리 성경에 한문을 번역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되는데, 어, 우리가 먹는 것과 제일 가까운 건 뭐냐면 고추냉이입니다. 겨자, 와사비. 그거 먹으라는 거예요. 먹으면 눈물이 왈칵 쏟아질 만큼 독한 거. 왜 그걸 먹어요? 우리가 애굽에서 이렇게 눈물 쏟을 만큼 힘겨운 삶을 살았었다. 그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 중에 보면 옥수수죽, 옥수수죽이나 개떡 뭐 맛있습니다, 저는. 근데 그런 것만 봐도 이렇게 눈물 글썽글썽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 고난, 어려웠던 시절이 생각나서. 이야, 그때 내가 참 이렇게 어려웠지, 힘들었지. 그러니까 그냥 맛으로만 먹는 게 아니라 추억을 함께 드신다, 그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거 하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이 무교병을 먹으면서, 이 쓴나물 함께 먹으면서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시절 살았지. 우리가 이렇게 눈물 나는 시절을 살았었지. 거기서부터, 그로부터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구나. 이 얼마나 감사한가. 그걸 기억하면서 이겨나가라는 것입니다. 언제요? 힘겨운 광야 생활을 지날 때에, 힘들다고 불평의 소리가 나오려고 할 때에, 우리가 그렇게 어려운 시절 지났지, 눈물 나는 삶을 살았었지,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지 하라는 거예요. 애굽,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방 족속들이 죄로 유혹을 할 때 다른 신들을 섬기라 안 돼. 우리가 얼마나 어려운 시절을 살았는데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어떻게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그거 하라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그야말로 산 소망이 끊어질 때, 그때 우리가 옛날에도 이런 어려운 시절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통 중에 건지셨다. 그거 기억하며 이겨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 쭉 읽어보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힘들다고 불평할 때마다 우리 하나님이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구원해낸 여호와라. 구원받은 거 기억해라. 너희가 얼마나 힘들었던지 기억해라. 이 기억하는 것이 우리 성도된 우리가 삶을 이겨나가는 비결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 삶에 수많은 고통이 찾아오잖아요. 광야 같은 인생을 지날 때가 있잖아요. 그때 기억하는 거예요. 더 어려웠던 시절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 시절이 있었지. 그, 근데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지. 또 한 번 이기게 하실 거야. 죄의 유혹이 생길 때마다 내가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 없다. 그 고통의 시간으로 돌아갈 수 없다. 날마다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기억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네. 따라 하실게요. 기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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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지막 한 가지 말씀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이 무교절에 담긴 복음 메시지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서 지킨 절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셨어요. 무교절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는 하나님께서 정해두셨어요. 그래서 절기는 그냥 절기라고 하지 않고 여호와의 절기라고 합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칠 절 여호와의 절기라 그래요. 하나님이 정하셨다. 이 절기가 왜 중요합니까? 하나님께서 이 절기 안에 구원의 비밀을 담아 놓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언젠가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절기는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설계도입니다. 나는 너희를 이렇게 구원할 것이다. 이런 순서로 메시아를 보낼 것이고 이런 순서로 메시아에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실 것, 할 것이다. 그래서 이 절기를 보면 구원이 보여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 딱 이 절기에 맞춰서 사역하십니다. 구원 사역. 어떻게 하시죠? <clears throat> 우리 예수님 언제 십자가 지고 죽으세요? 유월절에 죽으세요. 유월절에. 여기서 이제 오해가 생길까 봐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어, 그러면은 이스라엘 사람들도 오늘이 유월절입니까? 유월절입니까? 그런 의문 혹시 안 생기나요? 그 사람들에게는 오늘이 유월절이 아닙니다. 왜 아닌가? 서로 날짜를 계산하는 방식이 달라요. 음력, 양력 나누듯이 나눠졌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 오늘이 유월절이 아니에요. 그들은 아직 유월절이 안 왔어요. 근데 우리한테는 이제 오늘이 유월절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수님 유월절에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뭐라고 불러요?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예수님 초실절에 부활하십니다. 초실절은 보리를 추수해서 첫 열매를 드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보내시마 약속하셨던 성령 언제 오셨죠? 오순절에 임하셨습니다. 유월절에 죽으셨고 그리고 초실절에 부활하셨고 저, 절기는 이미 천오백 년 전에 정해졌어요. 천오백 년 전에. 근데 딱 절기에 맞춰서 유월절에 죽으시고 초실절에 부활하시고 오순절에 성령 강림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절기는 하나님이 미리 정해놓으신 구원의 설계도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사역 꼭 절기와 맞춰서 일어났습니다. 그럼 무교절은 예수님하고 어떤 관련이 있나? 무교절은 언제 지켜졌나? 먼저 무교절에서 한 가지 알아야 될 건, 무교절은 하루를 말하지 않아요. 안식일부터 그 다음 안식일까지예요. 그러니까 일주일이 좀 넘지요.
일주일이 넘습니다. 한 팔 일 정도 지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무교절을 시작하는 날이 중요해요. 시작하는 날. 이 무교절은 언제 시작하냐면 유월절 다음 날 시작합니다. 유월절 다음 날. 새벽이라 복잡하실 것 같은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유월절이 언제라고 그랬어요? 니산월 십사 일. 초실절은 언제일까요? 니산월 십육 일. 그러니까 무교절은 언제예요? 요 사이에 있어요. 니산월 십오 일. 일부러 좀 복잡하게 제가 얘기했습니다. 우리 요일 개념으로 말씀드릴게요. 예수님 십자가 지신 날이 유월절. 요일 개념으로 하면 예수님 금요일, 오늘, 오늘이 유월절이에요. 그리고 주일날 부활절, 그날이 초실절이에요. 그러니까 무교절은 언제예요? 내일이에요. 토요일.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오늘 저녁부터예요. 유대인의 시간, 이 당시 시간 계산법으로 하면은 저녁 여섯 시부터 하루가 바뀌는 거니까 무교절은 오늘 저녁 여섯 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금요일 모이는 시간은 이게 성경 절기로 따지면 무교절이에요. 자, 이 무교절에 우리 예수님의 사역은 뭐였을까요? 이 무교절에 우리 예수님 어디에서 뭐 하셨어요? 무덤 속에 계셨습니다. 무덤 속에. 우리 예수님 오후 세 시에 운명하셨고요. 그 시신 끌어내려다가, 이게 유월절에는 장사 못 지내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마련한 어, 무덤 속에 안치를 하게 됩니다. 정확하게 무교절에 시작하는 시간에 예수님께서 무덤 속에 들어가신 겁니다. 자, 놀라운 건 뭐냐면 히브리어로 이 무교절을 하크함 마짜트라고 합니다. 하크함 마짜트. 하크는 절기, 날 그런 뜻이고요. 함은 정관사, 영어로 하면 the예요. 그. 그리고 마짜트는 뭐냐면 원래 마짜는 무교병을 마짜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마짜트에는 우리나라 말에도 보면은 뭐 같은 다, 말인데 여러 가지 단어가 섞, 의미가 섞여 있는 말들이 있죠. 뭐 예를 들면 사과, 사과는 먹는 사과도 있지만 이렇게 미안하다라고 하는 사과도 있죠. 마짜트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의미가 함께 담겨 있습니다.
그 무교절을 뜻하는 그 마짜트, 하크함 마짜트에, 마짜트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느냐면 따라 하실게요. 흡수하다,
흡수하다,
장사 지내다, 묻어두다.
장사 지내다, 묻어두다.
유대인들은 장사 지내다라는 의미로 마짜트를 쓰지는 않습니다. 근데 마짜트에는 장사 지내다라는 의미가 함께 담겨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묻어두는 날, 장사 지내는 날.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이 언제 죽으시고 언제 무덤 속에 들어가시고 언제 부활하시고 시간까지도 정확하게 정해놓으셨어요. 우리 예수님 이 하나님 정해 무려 천오백 년 전에 하나님의 말씀 정해놓으신 절기입니다. 그 절기에 따라 정확한 시간에 죽으시고 정확한 시간에 무덤 속에 들어가시고 정확한 시간에 우리 예수님 무덤 속에서 나와서 부활하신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오차가 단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이에요. 완전하신 하나님이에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에요. 계획하신 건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안 믿습니까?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안 믿을 수가 있어요? 따라서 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정하신 가장 완전한 때가 있어요. 가장 완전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 이루어내실 줄로 믿습니다. 믿고 가는 거예요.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교절을 기념해라 했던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그 무교절, 예수님 죽으셨던 그 사건을 기억하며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무교절의 특징이 있는데요. 기억하라 하실 때에 유월절 하루만 지켰습니다. 초실절 하루만 지켰어요. 오순절 하루만 지켰습니다. 무교절만 일주일 이상 지켰습니다. 다른 건 단번에 다 끝나요. 무교절만 여러 날이에요. 왜요? 유월절은 주님이 하시는 거고요. 죽으시는 거. 초실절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부활하시는 것도. 오순절 성령 강림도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무교절 기억하는 건 내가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단 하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 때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 죽을 것 같이 힘들 때, 맞아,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셨지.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와 죽어서 무덤 속에 갇혀 계셨었지. 그걸 떠올리면서 이겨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날마다 기억하면서 죄의 유혹이 올 때마다 이럴 수 없지, 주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셨는데 내가 어찌 죄에 휘둘릴 수 있단 말인가 하면서 이겨내라는 것입니다. 산 소망마저 끊어지려고 할 때에 우리 주님 무덤 속에 계셨지만 그 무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다. 나도 살려내실 것이다.
아멘.
살아가는 날 동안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날마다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면서 부활하심을 기억하면서 이겨내라. 그게 이 무교절에 담긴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십자가가 오늘 이 시간만 묵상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묵상하면 그 십자가 붙들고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삶 승리로 만들어내는 복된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선한 싸움 싸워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일어나서 함께 찬송하십니다.